이번 주도 역시 우리 이혜정 선생님, 아, 정말 해맑은 모습 잘 봤고요.
아니, 드리면 아까 보니까 뭘 다 직접 만들어.
그럼요.
그냥 사다 줘도 고마운데 그거를 직접 만들어서 준다는 건 사실
그럼요.
아우, 진짜 여기 나오니까
그럼요. 이거예요, 네.
한 번만 냄새 맡아보면 안 돼요?
이거 한번 맡아보세요.
냄새 한번 맡아볼게.
어디?
아니, 맞아.
향이 진짜 좋다. 이게 자몽
어디 봐.
드셔보세요.
여기 아까 뭐뭐 들어갔다 그랬죠?
이거요? 조용히 하세요. 제 드림맨이 만들어 온 거예요.
만들 것도 아니면서 뭘 물어봐.
아니, 한번 냄새라도 좀 한번 맡아봅시다.
야, 이게요.
아까 냄새라도 한번 보자.
뭘 추접스럽게.
아니, 근데
추접스럽게 왜 그래? 저 형은 진짜.
뭔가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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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달아요, 달아.
깊숙한 맛.
어머 어머 어머.
이게 깊은 가을 맛이죠.
이게 약간 쌉싸름하면서 자몽에 그러면서 그 아까 뭐 허브 들어갔어요?
네, 정향. 맛있어요.
향이 기가 막히다.
그죠, 그죠.
네.
정향이 들어갔다고요?
내 냄새 한번 맡아.
아이, 뭐 냄새나 맡아요.
저는 과일차 안 좋아하는데 진짜 와, 드림맨 대단하시다.
맛있어.
근데 맛이 어떤 거예요?
이거요? 안 달아요. 안 달아요.
이거 한번 조금만 어?
그거 맞아.
이거?
아, 냄새나 맡게.
이거 냄새만? 냄새만 맡아요.
냄새 맡아.
자, 냄새만.
하지 말래, 왜? 왜 나한테 하지 말라고.
아니, 근데 진짜 모질다. 어떻게.
아니, 이거 진짜 한번 드셔보시고 싶으세요?
아니, 냄새만 좀 맡자고, 냄새.
아니, 이거 드셔보고 싶으시면 만들어서 드세요.
맞아, 맞아, 맞아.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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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아니, 그 정향인가 그 냄새 좀 맡으려고 그러는데.
저기요.
정량은 누구야, 정량은?
정향 화장품 냄새?
난 조향이다, 조향.
아, 저 안에 들었대잖아, 정향이.
정향.
뭘 아는 게
정향 말고.